그림과 같이 점 O를 지난 두 직선 엘원, 엘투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요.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우리 좌표 평면에 적용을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그려보고요. 여기가 Y축이고 여기 이 부분을 X축으로 할게요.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 길이 최소를 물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 길이 최소. 자, 우리 S좌표를 우리는 구할 수가 있잖아요. 얘는 이십, 십오다라는 걸 볼 수가 있지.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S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보세요. 요렇게. 음. 여기를 뭐 S-라고 한다면은 얘는 십오, 이십이죠. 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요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보세요. 요 정도면 되겠죠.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S, 에스 투 프라임이라고 한다면은 얘는 이십, 마이너스 십오다라는 거지. 그러면 이 삼각형 길이의 최소가 되는 경우는 직선일 때죠. 여기 이 직선일 때, 이럴 때가 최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고, 그렇다면 요만큼의 길이가 뭐가 된다? A가 된다라는 거지. Q가 여기 있을 때인 거죠. 음. 자, 그러면요. 음, 끝났어. 그러면 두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주고 뭐 요 길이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 세워주면 되겠네. 음, 직선의 방정식 세워볼게요. y 마이너스 이십은 x끼리 차분의 y끼리 차, 여기에 x 마이너스 십오다라는 거니까 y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칠에 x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길이가, 길이를 a라고 뒀잖아요. 이 a가 뭐를 의미하냐면은 이 직선의 방정식의 x절편을 의미하거든요. 자, 그래서 y는 영을 대입해보세요. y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백오니까 아, 그럼 x는 어, 칠분의 백이십오죠. 음, 얘가 a인 거예요. 음. 자, 그러면 최소값을 구해주면 끝이죠. 최소값 같은 경우에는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인 거죠, 사실은. 자, 그래서 이 루트에다가 x끼리 차의 전체 제곱 플러스 y끼리 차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요거를 계산해 준다면요, 이십오 플러스 천이백이십오가 돼가지고 루트 천이백오십 이렇게 될 거니까 계산해 주면은 이십오 루트 이가 되겠네요. 네, 그럼 끝났죠? 그렇다면 요거랑 요거 나눠주면 답이 나오겠네요. 그러면 이십오 루트 이 곱하기 백이십오분의 칠이니까 약분해주세요. 이라고 얘가 오가 되죠. 따라서 오분의 칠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.